어? 에? 갑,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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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진짜! 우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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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물이구나. 오! 이 화살은
一人で乗り込むなんて水臭いよ。
아! 튤리! <laughs> 바람의 현자.
リンクは一人じゃないんだよ。
아! 물론이지.
オイラもいるんだ。
그치? 바람의 현자 튤리, 불의 현자 윤돌.
僕もご先祖様の思いを受け継いで一緒に戦うゴロ。
음. 아, 고맙다 링 윤돌. <laughs> 어, 시드.
リンク、俺たちがハイラルを守るんだ。
음. 그렇지. 아, 멋있어. 그리고 마지막.
ゲルドがそなたに受けた恩、
아, <laughs> 미치겠다.
今こそ返そう。
미네.
古の過ちを 今償いましょう。
어, 미네도 있어.
魔王との長き因縁に決着を。
나 소름 돋았어. 야, 진짜 멋있다. 와, 너무 행복하다. 가자. 마왕 가논돌프의 군대. 군대구나. 자, 그렇다는 뜻은 일단 나 좀 재미난 거 생각했는데 <laughs> 이 상황에서 혼란꽃을 던지면 어떻게 될까? <laughs> 마왕 가논돌프의 군대가 자멸! 너도 안녕 얘들아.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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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치. 혼란꽃이 조금씩 들기 시작한다. <laughs> 서로 싸운다. 너도. 음. 어, 튤리가 야 이랬어. 아, 그렇구나. 얘네들은 영혼이 아니고 실제니까. 어, 말한다, 말한다. <laughs> 미넬은 무슨 말할까? 미넬은 미넬은 딱히 없네. 음. <laughs> 혼란꽃. 아, 너무 치졸하게 싸우나? 아, 좋아, 좋아. 자멸한다, 자멸한다. <laughs> 자멸해라, 자멸해라! 좋아, 좋아, 좋아. 너도 한 번 더. <laughs> 지금까지 이걸, 이걸 위해서 혼란꽃을 모아뒀지. <laughs> 내 힘은 들이지 않고 혼란꽃만으로 싸운다. 근데 이렇게 놀고만 있는 것도 좀 그런. 어? 야, 뭐야, 화살도 화살 겁나 많아. <laughs> 화살 떨궈졌는데? 화살 좋아야지. 여기도 있네, 화살. 자, 이제 윤돌, 튤리, 루쥬, 미넬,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드의 힘을 합쳐가지고 해볼까? 자, 첫 번째는 튤리.
任せてリンク。
아, 이렇게 해가지고 쓰러뜨리고 루쥬!
集えイカズチ。
번개 힘!
미넬! 골렘 펀치! 펀치! 아야, 아파! 펀치! <laughs> 윤돌은 저쪽 갔네. 시드에 물 방어막!
集え。
윤돌! 어, 떨어졌다! <laughs> 어, 떠, 떨어졌는데? 야야야, 너밖에 안 남았는데? 뺨! 끝났나? 어, 아직 절반 남았다. 아, 리잘포스. 이거는 리잘포스로만 있구나. 좋아, 좋아. 하지만 인간은 모름지기 도구를 쓸 수 있어야 하는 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점프 공격! 좋았어. 블루야? <laughs> 너희들이 알아서 해줘. 나는 아이템 먹고 있을 테니까! 깜짝이야, 이쪽으로 달려오네. 끝. 자, 다음. 호러블린인가? 아, 기브도군. 속성 공격만 만든다는 거다. 잠시만. 기브도 기른 애도 있네. 전부 다 기는 건가? 오케이. 그럼 윤돌? 아, 이것 되는구나. 올리야! 한방. 윤돌! 그렇지. 그리고 직진! 아, 현자들과 싸우는 게 너무 즐거워. 이 싸움이 끝나지 않길 바라고 있는 내가 있어. 아니, 어딨어, 어딨어. 윤돌. 윤돌! 너의 힘이 필요해! 옳지. 루쥬짱.
押し切るぞ。
그래. 호이. 윤돌. 호이. 꼬라꼬라. 루쥬야.
構えろ。
가라. 얼마 안 남았어. 지금이다! 튤리 나이스! <laughs> 하늘 날고 있는 애들한테는 유, 윤돌을 맞추기 어렵단 말이지. 응? 호러블린. 아니네? 모리블린이네. 뭐 올 줄 알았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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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모리블린이라면 오히려 괜찮을지도. 연기버섯! 잘 가가이. 연기버섯! 안녕. 어? 이걸 안 죽네? 오케이. 연기버섯! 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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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끝난 거야? 아이씨, 이거 운동도 안 된다. 준비 운동도. 이 정도인가, 가논돌프. 아, 오오오. 아! 어이! 깜짝이야.
あれは魔 王の正気か。
마왕의 도끼. 그치?
あそこに奴が。
응? 응? 에? 어? 어? 아, 어, 어, 옥타코스. 에? 퀸기브도. 볼드오반까지?
魔王め、またこやつらを生み出し、我らを挟み撃ちにするつもりか。
아이! <laughs> 아니, 이거 되나? 어, 얘들아, 괜찮아, 그거? 할 수 있겠니?
こいつらは俺たちの因縁の相 手。
어, 어.
リンクは手出し無用だぞ。
에, 괜찮아?
リンクは先に進んでほしいゴロ。
따라올 거지?
賢者の力見せてやるゴロ。
혼자서 할 수 있겠어? 얘들아!
大丈夫、一度倒してる相手だ。
그, 그렇지.
オイラたちなら余裕だよ。 行ってください、リンク。
그렇지, 얘들아. 니네 사막까지.
あなたに全てを託しま す。
아, 아, 얘도 있구나. 얘들아! 얘들아! <laughs> 진짜. 아! 얘들아! 근데 싸우는 소리가 안 들려. <laughs> 싸우는 소리가. <laughs> 얼마나 두꺼운 거야, 이 방, 이 방음 바위. 얘들아, 갈게! 뒤따라와야 된다. 그럼 여기까지 온 거 마스터 소드를 들도록 하지. 따라와야 돼! 가자. 우와, 설마. 와, 가슴이 뜨거워지는 전개. 너무 좋아. 여긴가? 아, 있다. 가논돌프.
嘆かわしや。
많이 야세였군요.
闇に埋め尽くされるべき世は忌むべき光にあふれ、
음.
観音を貪るふぬけどもの群れが跋扈しておる。
마스크. 어? 막혔다. 하.
かつての方がまだ気概を感じたものよ。
어? 나선호 아닌가?
어? 어? 잠시만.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 <laughs> 야, 옷도 생겼네. 좋겠다. 반지도 원래 있었나? 오, 예전에 그대로군. 가논돌프.
これよりこの地をあるべき姿に戻す。
있는 모습 그대로의 땅.
世界は我が統べる、我が定める。
음.
それこそが王である。
마왕 가논돌프. <laughs> 덤벼라 가논. 오, 저게 마왕의 검.
刮目せよ。
괄목하라. 멋있다.
真の王の復活と、
진정한 왕.
その世界の始まりよ。
그리고 그 세계의 끝을. <laughs> 오, 마스터소드. 덤벼라 가논. 오케이, 내려찍기랑 옆으로 베기. 이거 팬텀 가논이랑 팬텀 가논이랑 패턴이 똑같은데? 뒤로 뒤로. 오케이, 가라! <laughs> 마왕이라는 작자가 창! 찌르기군. 그럼. 아이, 너무 빨랐다. 마왕. <laughs> 패턴이 눈에 보인다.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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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하는 거야! <laughs> 잠시만!
その程度。
그렇군! 하지만 나도 할 수 있지, 그건. <laughs> 전수의 피를 쓸 수 있구나. 오. 응? 설마. 우와! 근데 폭탄꽃이라고 들어봤나? 가논. 아! 한 번 더 있었구나! 아파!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우와! 방망이! 하지만 속도가 느리군. 움직임이 느려. 덤벼라. 옆으로! 그렇지! <laughs> 오히려 이런 거는 상당히 쉽지. 벌써 반핀가, 가논! 뭔가 더 있지 않아?
뭐지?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상승기류? 오, 상승기류였어! 가논. 폭탄꽃이라고 들어봤나? <laughs> 폭탄꽃! 어? 안 보여. 가논이 없어. 여기 있다. 폭탄꽃! 그리고 마지막은 폭탄꽃! <laughs> 역시 나는 폭탄꽃이 최고야. 오. 그렇지, 이걸로 끝날 가논이 아니지. 오랜만에 느끼는군.
久しい感覚だ。血が湧き肉が躍る。
오랜만이라.
そして体の隅々までがさらなる力の解放を渇望しておる。
그 오랜만에 새로움을 더하도록 하지. 오. 어? 오! 그치, 이 모습이 나올 줄 알았어. 예전 회상에서도 나왔던 이 모습. 와! 개쎄 보여.
幕引きの時間だ。
어.
今度は腕だけでは済まさぬ。
그렇군. 에? 어? 오! 와, 분신들 뭐야?
お 待たせ、リンク。
어? 튤리 왔어? 튤리 어디? 어, 왔어, 튤리! 튤리야! 튤리 고, 튤리 당하고 있잖아, 지금. 오케이. <laughs> 참, 체력 봐. <laughs> 마, 가논 체력 봐, 뭐야. 하지만, 이때일수록 폭탄꽃을 수 있지, 나는. 폭탄꽃! 폭탄꽃 있는, 어, 어딨어? 가논이 안 보여. 있는, 다 할 수, 있는, 있을, 어, 뭐야.
リンク、魔王をやっつける頃よ。
가논 언제 이쪽 가졌어? 아, 아니구나. 윤돌도 왔다.
よし、間に合ったな。
공격! 아.
リンク、共にやつを。
아이씨! 기다려봐! 오, 좋았어, 좋았어!
ガノンド、今こそ決着を。
다 모였구나. 얘들아! 약속대로 왔구나! 보통 약속대로 못 오던데. 아니, 걔가 아니잖아. 옳지. 덤벼라. 지금이다! 뻔히 보인다, 이 말이야, 가논돌프! 저 버그난 상태창은 뭐야? 버그난 저 체력바 뭔데? 지금인가? 나도 공격한다. 피하다니. 하지만 방어, 방어, 방어. 그치. 막으면 그만이지. 어, 좋았어. 오호! 이게 바로 미래 예야지. 좋았어. 이것이. 얘들아, 좀만 더 참아. 승부는 금방 끝난다. 지금! 몰라! 괜찮아. 막으면 돼. 옳지.
피해! 오. <laughs> 약간 약간 뭐지? 격투 게임을 하고 있는 이 느낌은? 재밌는데? 아, 그치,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지. 응? 아, 나눠놨던 분신들을 자신의 몸으로. 어? 다 날라갔다. 음, 근본 검으로 한다는 거군. <laughs> 손가락 까딱까딱. 아! 뭐야, 애들 다 어디 갔어? 아, 쓰러져 있구나. 와라. 아, 휘두르는 게 생각보다 빨라. 응? 뭐야 이거! 처음 보는 패턴! 아파! 음, 이런 가뿐히 피해주고. 오, 깜짝이야! 한 번 더 있지. 음. 우와! 예! 으아! 피했어. 우와. 잠시만, 이거 피해야 돼. 안쪽으로, 바깥으로. 옳지. 활도 쏘는구나. 나도 활 쏠 수 있는데. 이거 받아라. <laughs> 우와, 깜짝이야. 폭탄꽃 연기 때문에 오히려 안 보였어. 이거는 잘 보면은 사이사이에서 피할 수 있네. 옆으로 피하면 되고. 됐다! 됐다! 드디어 피했다! 와! 오, 이거 좀 피해! 자식. 패턴을 두 번씩이나 겹쳐놨어. 아, 진짜. 이게 제일 쉬워. 피하지 마. 피하자, 아, 피하자. 오케이, 내가, 내가 피하면 돼. 아, 뒤로 왜 안 피, 안 피해지지? 옆으로 피하면서 때릴 때 피할 거야. 할 때 준비하고 지금! 아, 왜 안 되는 거야! 지금 보니까 맞을 때마다 최대 체력 자체가 없어지네. 체력이 없어지네. 피했다. 폭탄꽃이다. 아, 폭탄꽃 한 번 더. 오케이, 차라리 폭탄꽃이다. 이거는 패턴 피하고 비금해서 제발 이 패턴도 하고 올 거야. 됐다! 했다! 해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다! 하이랄인이다, 가논돌프.
옆으로 피하고 두 번 하는 두 번 피하고 옆으로 빼는 거야? 옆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패턴 나갔다, 패턴 나갔다. 두 번이구나, 두 번. 지금 하고 피할 거야. 피하고 난 준비한 다음에 뒤로! <laughs> 이야, 받아라 가논돌파! 자, 다음은 검인가? 와, 드디어 피했다! 아, 이 패턴 드디어 피했다. 오케이, 다음은 또 뒤로 옆, 옆으로 베기. 아, 세로 베기인가? 내가 진짜 싫어하는 패턴. 오, 피했어! 말도 안 돼! 이거 피했어! 아, 네, 쟤도 그, 그렇구나. 옆으로, 옆으로 피하기. 좋았어! <laughs> 드디어 패턴을 간파했다! <laughs> 자, 얼마 안 남았군. 가논, 너한텐 미안한 말이지만은 마지막은 항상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내 마지막은 영상은 항상 폭탄권! <laughs> 하, 제발 끝났다고 해줘. 아직 안 끝났어? 끈질기다. 정말로.
我は万物を統べる全能の
저거 원피스의 카타쿠리가 한 거잖아.
認めぬ。
<laughs>
たかが人の子一匹に。
음. 고작 나만의 힘이 아니야, 가논. 이게 바로 모두의 힘이라고! 어? 뭐 하는 거야? 설마 자아를 포기할 셈이군.
自我も肉体もいらぬ。貴様らを地獄の道連れに栄光の闇で世界を終わらせてくれるわ。
짐승으로 떨어지려는 걸. 에, 그냥 삼켜야 되는데 그게 셔? 와? 그렇구나. <laughs> 용화의 술. 자아가 없어진.